ShinMyeongeon. 정말 똑똑한 사람들은 흔히들 우리가 저지르는 몇 가지 실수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. 이들은 단지 지식이 많은 사람들이 아니라 경험과 통찰을 통해 무엇이 중요한지, 어떤 행동이 자신을 망칠 수 있는지를 아는 사람들입니다. 이런 사람들은 매번 완벽하지는 않지만 중요한 순간에 자신을 잘 지키고 어리석은 실수를 피하는 법을 알고 있죠. 그럼 그들이 절대 하지 않는 일곱 가지 실수는 무엇일까요? 첫째, 감정적으로 즉각 반응하지 않습니다. 우리는 종종 화가 나거나 감정적으로 격해졌을 때 즉각적인 반응을 보입니다. 감정에 휩싸여 말하거나 행동하면 후회할 일이 생기기 마련입니다. 똑똑한 사람들은 감정을 다스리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. 화가 나거나 서운할 때 그 감정에 휘둘려 무언가를 말하기 전에 잠시 멈추고 생각합니다. 그들은 감정이 가라앉으면 더 현명한 판단을 할 수 있음을 알기 때문에 상황에 휘말리지 않고 차분하게 대응하는 방법을 선택합니다. 순간의 감정에 휩싸여 관계를 망치거나 중요한 기회를 놓치는 일은 그들에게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. 둘째, 자신이 모든 것을 다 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똑똑한 사람들은 자신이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. 세상은 넓고 그들이 모르는 것도 너무나 많다는 걸 인정합니다. 그래서 끊임없이 배우려 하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하며 새로운 정보를 얻으려 합니다. 반면 우리는 때로 난 이 정도면 충분히 알고 있어 라고 생각하며 더 배우는 것을 멈추거나 다른 사람들의 충고를 무시하곤 합니다. 똑똑한 사람들은 자신이 항상 배울 수 있는 무언가가 있다고 믿고 늘 열린 자세로 주변을 살핍니다. 그들은 겸손하게 배우는 자세가 결국 성공의 열쇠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. 셋째, 피드백을 무시하지 않습니다. 많은 사람들은 비판이나 피드백을 들었을 때 방어적으로 반응하곤 합니다. 하지만 똑똑한 사람들은 피드백을 성장의 기회로 봅니다. 자신에게 부족한 점을 바로잡고 더 나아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바로 피드백이라는 걸 이해하죠. 물론 모든 비판이 건설적인 것은 아니지만 그들은 유용한 피드백을 선별하고 그것을 통해 자신을 발전시키는 데 집중합니다. 그들에게 피드백은 자신을 개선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지침서 같은 존재입니다. 넷째, 단기적인 이익에 집착하지 않습니다. 똑똑한 사람들은 장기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당장의 이익이나 성과에 너무 집착하면 더 큰 기회를 놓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그들은 장기적인 목표를 염두에 둡니다. 많은 사람들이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보상에만 집중하여 중요한 것을 잃어버리기도 하죠. 하지만 똑똑한 사람들은 당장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긴 호흡으로 더 나은 결과를 기대하며 자신의 길을 유지합니다.
그들은 단기적인 성공보다는 지속 가능한 성장을 추구하며 오히려 그 과정에서 더 큰 성공을 거두는 경우가 많습니다. 다섯째, 문제를 회피하지 않습니다. 삶에는 어려움과 문제들이 끊임없이 찾아옵니다. 하지만 이를 회피하거나 미루면 더 큰 문제로 번질 수 있습니다. 똑똑한 사람들은 문제가 생겼을 때 그것을 외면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적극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며 가능한 한 빠르게 조치를 취합니다. 문제를 피하면 결국 더 큰 골칫거리로 돌아오게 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. 그들은 문제를 직면하고 해결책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성장할 수 있다고 믿으며 오히려 문제를 기회로 삼기도 합니다. 여섯째, 완벽주의에 집착하지 않습니다. 완벽해지려고 하는 마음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. 하지만 똑똑한 사람들은 완벽주의가 오히려 자신을 방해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. 완벽함을 추구하려다 보면 결정을 내리지 못하거나 한 가지 일에만 지나치게 시간을 소비하게 될 수 있습니다. 그들은 때로는 완벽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좋은 상태에서 나아가는 것이 더 현명하다는 것을 이해합니다. 완벽을 목표로 하되 그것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상황에서는 유연하게 대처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방법을 택합니다. 마지막으로 자신을 과소평가하지 않습니다. 똑똑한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을 정확히 평가할 줄 알고 자신을 과소평가하지 않습니다. 우리는 종종 스스로를 의심하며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? 라는 생각에 빠지곤 합니다. 하지만 자신을 믿지 않으면 성공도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똑똑한 사람들은 스스로의 한계를 인정하되 그 한계를 뛰어넘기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습니다. 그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스스로를 믿고 계속해서 도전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. 이러한 실수들을 피하는 것이 성공적인 삶을 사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정말 똑똑한 사람들은 위에서 언급한 실수들을 피하며 그 대신 자신을 발전시키고 더 나은 선택을 하며 살아갑니다. 우리가 이들의 지혜를 배우고 그 실수들을 피할 수 있다면 우리도 더욱 현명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